요한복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후에 예수께서 그를 성전에서 보시고 말씀하셨다. 이제 당신은 병이 나았습니다. 더 나쁜 일이 당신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십시오. 그 사람은 떠나가서 자기를 낫게 해주는 분이 예수라고 유대인들에게 말했다. 그러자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 일을 하셨다고 해서 그분을 박해했다. 그러나 그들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계속 일하시니 나도 계속 일합니다. 이 때문에 유대인들은 더욱 그분을 죽이려 했다. 그분이 안식일을 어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라고 불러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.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하는데 아들은 단 한 가지 일도 자기 뜻대로 할 수 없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행할 뿐입니다. 무엇이든지 그분이 하시는 일을 아들도 같은 방식으로 행합니다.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계셔서 자신이 행하시는 모든 일을 그에게 보여주십니다. 그리고 이보다 더 큰 일도 그에게 보여주셔서 여러분을 놀라게 하실 것입니다.